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팟아이입니다. 주말이 되어서 이제 쉬는 겸 이제 사퍼를 틀었는데 첫 판부터 바로 조합이 망해버렸어요. 지금 보시면 바로 방피터가 있습니다. 팀에. 아, 뭐, 아니 뭐 닥대 도북이 하는 입장에서 뭐 조합을 뭐 잘 바라면 안 된다는 거는 알고 있지만 그래도 좋으면은 정상적인 조합, 조합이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닥대 도북이한테는 그런 건 좀 무리인가 봐요. 거기다 적팀은 무서운 트릭시랑 드니스까지 있네요. 일단 뭐 린이랑 케니스 정도 어떻게 가능하거든요, 도북 입장으로선. 근데 어, 저 나머지 저 두 캐릭터가 문제긴 해요.
나도 할 수 있어요.
오케이. 어쩌겠습니까? 뭐 해봐야죠. 아, 그리고 그 지는 판이라도 뭐 좀 약간 볼거리가 되는 판은 올려볼게요. 제가 뭐 요즘 게임을 잘 못해서 그 사퍼를 잘 못해가지고 영상 뽑기가 너무 힘듭니다. 무조건 이기는 영상만 뽑으면은 제가 힘듭니다. 위에 린이 있거든요. 근데 괜찮습니다. 어, 왜 나한테만 그래? 야, 나 저거 부숴줘. 근데 뭐 저기 한 명, 한 명 땄으면 이득이죠. 완전 이득입니다. 저거 딸 수 있나? 흔한 게임, 흔한, 흔한 경우죠. 이번 턴 좀 까겠습니다. 어, 일단 포션 빨면서 잠깐만요. 포격이 만만치 않군. 일단 이 장 좀 찍어야겠어요. 빼라 빼. 그거 위험하다.
땅이 놀게.
저 왜 저 위에까지 가서 난리 친겨? 음, 트릭시가 저기 닥테하고, 닥테가 아니라 까고 버리고, 예, 텔 하겠습니다. 아니? 일단 사 대 사입니다. 린 빠졌어요.
한타 이겼어요. 예, 개이득인데. 철거만이 깨주고. 오케이, 이거 저 잘 있어. 나는 그 이번 타워 깨러 갈게요. 예. 저거 일일이 상대 안 해줘도 됩니다. 그 막 굳이 앞에 있다고 막 그 상대를 해주면 그 버릇이 나빠지거든요. 그리고 미리 trooper를 죽입니다. 아유, trooper야 나한테 와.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. 근데 팀이 잘 싸워주네요. 린 없이 그 사, 그 사 대 사 한타를 이겨줍니다. 사 대 사 한타를 이겨주면 저야 너무 좋거든요. 잡아주시고 팀이 잘합니다. 뭐야 이거. 역시 갓겜 다운. 아, 드니스가 탈주했구나. 왜 탈주했지? 아, 뭐 탈주, 아니 뭐 할 수도 있지. 바로 테러 갑니다. 지금 제, 제가 왜, 형이 왜 거기 있어? 일단 빠지. 어, 팀 차이가 나긴 나. 어, 케니스 말대로. 예. 케니스의 말대로 팀 차이가 좀 나긴 하는데, 그래도, 그래도 자기가 잘 생각해야지. 나 뭐 팀이 맨날 어떻게 돼서 망했다 이런 것도, 예, 통하긴 하는데 또 자기도 잘 생각해야 됩니다. 저는 닥테 도북이지만 최선을 다하거든요. 닥테 도북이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저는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그 trooper는 방금 한 개 먹었었고, 어, 일단 일 단계 troop 정도는 뭐 한번 안 먹어도 됩니다. 근데 레베카 어그로 끄니까 그냥 한번 테라 가볼게요. 예. 미아도 저희 공 빠-, 빠졌고, 잠깐만요. 그랜드 스웰 저 피하고, 일단 어그로 두 마리, 어그로 두 마리입니다. 어그로 두 마리. 제일, 어, 빠져야 돼. 살려줘. 오케이, 어그로 두 마리 뺐기 때문에 한타 이겼죠. 그리고 바로 trooper 먹으면 됩니다. 아주 개꿀. 요즘 제가 직장인이 되다 보니까, 어, 피곤해서 게임을 잘 못하긴 한데, 그래도 이런 주말 같은 날에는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같이 trooper 좀 녹여줄래요? 오케이. 나는 trooper 먹었죠? 이러면 개이득입니다. 바로, 바로 올라간다. 트릭시가 저쪽에 있는데 트릭시는 그 조금 있다가 온다라는 생각을 가지고. 자, 좆됐다. 근다 캔슬. 아, 근다가 왜 하필 캔-, 캔슬이나 타워에. 근데 너, 너는 뭐해? 잠깐만! 아니, 뭐야 이거 게임. 게임 꼬라지가. 게임이, 이야. 일단 피가 없는데 그냥 뭐 까다 뒤지든. 아, 근데 뭐 없네요 아무도. 잠깐만요. 한 대 맞으면 바로 뒤지거든요. 일단 리, 린이 올 수도 있거든요. 린이 아마 저한테 달려오고 있겠죠? 일단 잽니다. 피가 없기 때문에 일단 째요. 예. 일단 째고 피를 좀 채우고 난 다음에 다시 테러를 합시다. 피가 없어서 한 대라도 맞으면 뒤지거든요. 버거 좀 빨고. 린 저쪽에서 립을 먹고 있거든요. 예, 그럼 갑니다. 가버리기. 그리고 근다를 딱 키고 치야 이렇게 딱 깨주고. 어, 나 린이 오죠. 잠깐만요. 와, 잠깐만. 피가 좀 있었으면 초스 했을 텐데 피가 없습니다. 일단 좀 살라고 일단 이거 좀 빨고. 저 얘들아, 저거나 미라라. 여기 내 쪽에 두 마리 있다. 근데 이걸 사네. 차라리 뒤진 게 나았으려나. 아, 이거 피가 없어가지고. 아니 근데 뭐 닥테도붕이면 살기만 하면은, 예, 뭐 타워를 좀 더 까다 뒤진다든지, 예, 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뭐 사는 게 이득입니다. 팀이 열심히 싸워주고 있을 때 저는 trooper 놓일게요. 예, 팀이 잘합니다. 저 팀보다. 그거면 된 거예요. 저도 뭐 한타 그냥 나, 저 없어도 이기고. 예, 요번 판은 약간, 예, 팀 차이라고 볼 수 있죠. 근데 팀, 팀 운도, 네, 실력입니다. 이런 게임에서. 예. 제가 그 부분이 약간 떨어지긴 했었거든요. 잠깐만. 근데 오늘 좀 운이 좋네. 와이씨, 뭐 이거 trooper 왜 이리 세? trooper한테 뒤질 뻔했네. 와. 요즘 게임을 안 해서 제가 피지컬이 좀 많이 내려왔거든요. 실따기 합니다. 실따기. 제 팀이 열심히 싸워주고 있을 때 저는 테, 테러 갑니다. 아, 왜 이것도야? 이거야 왜?
그 사이캐로 날먹 번지를 하면은 그 번지 시간이 그 뭐 무적 시간 이 초밖에 안 되는데 그건 아시고 번지를 했었어야지. 예? 그 번지 그 너무 빨리 하면은 그 무적 시간 이 초입니다. 트릭시, 트릭시님. 예. 수업 시간 뗐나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음, 초수가 없는데. 어, 트릭시 안 보이거든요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 뺐나? 저 린 버리고 다 뺐어? 동료를 버리고 다 빼버리다니. 잠깐만, 같이 먹자. 뚫어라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. 저거 잡으면은 trooper 아주 쉽게 먹을 수 있다잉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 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오케이, 먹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잠깐만요. 예, 될라나? 나니? 잠깐만요. 나한테만 그럽니까? 그냥 trooper 먹을게요, 저는. 아니다, 리아 따는 거 도와줘야겠다. 야후, 야후 안 해?
공격받고 있습니다.
방어의 벨로스 먹었고. 봉덕씨가 먹었고. 잠깐만요. 연구 효과가 그래도 좀 생겼거든요. 자, 트릭시의 그 무조건을 조심해야 됩니다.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. 아, 아, 왜 나한테, 왜 나한테만 그럽니까?
이만 끝내겠습니다.
잠깐만요. 이게
그만 진정하세요.
살려줘. 저걸 못 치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 타워 좀 부시러 가야겠다. 린 오거든요. 일단 린 어그로 좀 뺍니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어, 안 되겠다. 안 되겠구만요.
예, 저 한타 도와주러 갈게요. 예. 아, 뭐 아직까지 그 실버 구간이라서 그런지 뭐 그렇게 막 어렵지 않습니다. 왜 이렇게 길어? 너나 잡는 거 도와줘야겠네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호자나 잡자 그냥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 트릭시한테 어그로 끌어봤자 좋을 거 없다 얘들아. 관심 없어 너한테. 계속 뭐 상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상대를 관심이 없다 이 말입니다. 얘들아 타워 부순다. 어, 에이치큐 터지는 거 관심 없지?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보통 근데 이럴 땐 도복이부터 막 그러는데 아주 예, 참된 친구들이네요. 어차피 졌다는 것을 알고 도복이를 건드리지 않습니다. 말, 말하자마자 바로 건드리고요. 아니, 포기해. 어차피 졌다니까. 어, 뭐 요번 판은 팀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겠네요. 예.
시급했네. 괜찮다.
시급했네. 괜찮다. 통계는 이렇습니다.